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방송을 연 이유는 내 종목은 언제 오를까? 그거를 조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주식에 대해서 내가 종목이 올라갈 때 주식이 내 종목이 올라갔다는 거는 결과지 원인이 아니죠. 그러니까 종목이 오른다는 것은 무슨 원인이 있고 그 원인에 의해서 종목이 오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주식을 매매하실 때 오르니까 관심을 가지고 오르니까 한번 사보고 오르니까 방송에서 얘기를 하고 좋다는 얘기를 듣고 사고 그리고 그냥 가지고 있다가 내리면 왜 내리지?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가격은 후행적인 거지 가격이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정말 잘 알고 있는 종목을 사야 되고 그 잘 알고 있다는 거, 그 내가 어떤 종목을 알고 있다는 거는 이 종목의 강점이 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워렌 버핏이 항상 understanding 굉장히 강조하죠. 이 종목을 반드시 잘 아는 거를 매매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understanding에는 그 circle of competence라고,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아는 것과 내가 안다고 착각하는 거의 그 경계, 그 엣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그런 강의를 많이 하거든요. 그 찰리 멍거도 항상 그 얘기를 하죠. 그 바운더리와 엣지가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그 좋은 명언을 하나 좀 선보여 드릴까 합니다. 예전에도 교육을 했었던 건데 제가 오늘 문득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가수 에일리라는 가수가 그 쓴 옛날에 인스타에 썼던 명언이에요. 네, 그거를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한번 쭉 읽어볼게요. 뉴욕은 캘리포니아보다 3시간 빠르지만 캘리포니아가 뒤처지는 것은 아닙니다. 네, 지금 여기 달라스 날씨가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 내리네요. 저번 주에는 영하에 텍사스가 다 얼었다가 갑자기 이번 주는 <laughs> 초여름이었다가 오늘은 갑자기 폭우가 내립니다. 이게 날씨가 좀 변화무쌍한 것 같아요. 자, 마저 읽겠습니다. 뉴욕은 캘리포니아보다 3시간 빠르지만 캘리포니아가 뒤처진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22세에 졸업을 했지만 좋은 일자리를 얻기 위해 5년 기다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25세에 CEO가 됐고 50세에 사망했고 어떤 사람은 50세에 CEO가 돼서 90세까지 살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미혼이며 어떤 사람은 결혼을 했습니다. 오바마는 55세에 은퇴했고 트럼프는 70세에 시작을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시간대에서 일합니다. 당신을 앞서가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보다 뒤처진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두 자기 자신의 경주를 자기 자신의 시간에 맞춰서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놀리지도 맙시다. 이렇게 쭉 좋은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이 얘기를 갑자기 꺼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냐면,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 제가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때라는 것을, 타임이라는 것에 대한 이해를 조금 안 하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귀가 속이의 경읽기처럼 이제는 다 너무 많이 이제 들으셨던 거지만, 반드시 잘 아는 종목을 매매해야 되는데, 그 반드시 잘 아는 종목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이 빛을 발할 때까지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단지 가격이 올라가 있는 것만으로 이 종목이 좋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circle of competence, 그러니까 바운더리, 내가 아는 것과 정말 아는 것의 경계를 정말 잘 알아야 된다고 얘기했던 것은 뭐냐면, 내가 어떤 종목이 막 올라가요. 그리고 올라가면 그 검색기에 노출이 되고, 그다음에 거래량도 일어나고 신문도 나오고 언론에도 실립니다. 그러면 뭔가 그 올라간 것에 대한 이유가 막 논리가 막 들어오고 정보가 밝혀지고 그 종목이 이게 그 정보가 퍼지는 거죠. 그러면 그 얘기를 들으면 내가 마치 이걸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건 아는 게 아닙니다. 안다고 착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내가 어떤 종목을 안다는 건 이 종목에 어떤 특징이 있고 어쩔 때 빛을 발하고 그리고 어쩔 때 좋아질 거라고까지도 조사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게 내가 정말 이 종목을 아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 얘기를 오늘 왜 하냐면 한국전자금융 때문에 하게 됐는데, 한국전자금융은 뭘 하냐면 이제 무인주차장을 하죠. 무인주차장이라는 거는 택트 관련주입니다. 왜냐하면 무인주차장을 누가 씁니까? 주차장이 없는 사람이 쓰겠죠. 이게 뭐 한 달, 두 달, 1년 쓰지는 않잖아요. 주로 이제 짤막하게 어딜 갔다가 주차할 데가 없어서 잠깐 유료 주차장에 주차하고 차를 이제 나중에 찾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디 상가나 어디 비즈니스나 혹은 어디 놀러 온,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동인구가 늘어나야 되는 비즈니스입니다. 이 유동인구가 늘어나려면 선행 조건이 우리가 백신을 맞고 집단 면역이 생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전자금융이라는 종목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얘한테 필요한 때, 얘가 빛을 발하는 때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밖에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게 이 종목이 원하는, 이 종목이 무르익는, 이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때예요. 그래서 이 종목 역시도 제가 드리고 나서 막 빠지기도 하고 내려오기도 하고 굉장히 힘들어 하시기도 하고 했지만 결국은 수익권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 한국전자금융이 왜 지금 빛을 발할까요? 지금 장이 3% 폭락했습니다. 지금 이번 주 내내 폭락했어요. 근데 왜 한국전자금융은 이번 주 내내 올랐을까요? 자, 지금 왜 장이 빠졌습니까? 물가 인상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죠. 더 정확하게는 물가 인상으로 인한 기준금리 인상, 그렇죠? 유동성 축소에 대한 두려움이죠. 그거를 촉매제가 된 거는 미국의 국채 수익률입니다. 시장금리가 오르고 채권 가격이 빠지니까 아, 사람들이 이제 향후에 금리를 올리겠구나. 이자부 채권이 그 금리가 더 높은 쿠폰으로 발행돼야만 팔리겠구나. 결국은 물가 인상이 될 거고 시장 금리가 올라가겠구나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전제 조건은 뭐죠? 전제 조건은 백신이 효용이 있어서 백신을 맞고 사람들이 나올 거고 사회가 정상화될 거고 그 다음에 경제가 살아날 거고 물가 인상은 경제가 살아나야 나오는 거니까, 후행적인 거니까. 그러면 또 어떤 기대를 하게 되죠? 바로 사람들은 유동성 인구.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식시장이 걱정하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포인트가 다른 거죠. 작년에는 백신이 개발이 안 될까 봐 걱정했죠. 그때는 뭐가 날라갔습니까? 백신주가 날라갔죠. 코로나 초창기 때는 뭐가 날라갔죠? 일단 코로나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르니까 진단키트 관련주가 날라갔죠. 그리고 돈을 벌었죠. 지금 어떻습니까? 씨젠 같은 거. 지금 실적이 엄청 좋죠. 하지만 주가는 마구 빠지죠. 실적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왜? 주식은 그때 사회에서 그 사회에 필요한 그걸 제공하는 업체가 가는 겁니다. 지금은 진단 키트가 없어서 우리가 불편하진 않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백신이 없지만 백신이 나왔고 효용이 있다는 걸 누구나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단키트 관련주, 백신 관련주는 서서히 빠지는 겁니다. 그럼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향후에 아, 경기가 좋아지겠구나. 백신 맞고 사람들이 나오겠구나. 그럼 유동성이 생기겠구나. 그럼 인플레가 나올 거구나. 이걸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전자금융은 왜 지금 오르냐? 결국 물가 인상에 대한 두려움이 가중될수록 코로나는 잡힐 거다. 백신은 효과가 있다는 기본 전제 하에서 물가 인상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전자금융이 올라갈 수 있는 때라는 거는 한마디로 코로나 이후가 정상화될 거라는 사람들의 기대감이 깔렸을 때 올라가는 겁니다. 그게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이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의 때입니다. 최근에 제가 그 매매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 로지시스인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로지시스도 마찬가지고 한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 장에 이렇게 날아가냐? 인플레가 형성이 되면 화폐가 너무 많이 풀려서 redenomination에 대한 출구 전략까지는 아니지만 언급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화폐가 너무 많이 풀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지금 인플레와 물가 상승과 이런 것들이 부각될수록 반대급부로 언급이 되고 회자되기 시작하는, 그거에 대한 대응책으로 부각이 되는 종목들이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종목들은 제가 예전에 얘기했을 때는 한마디로 코로나가 막 부각되고 그다음에 백신이 부각될 때는 효과가 없다가 이 백신을 잡기 위해서, 이 경제 성장을 하기 위해서 화폐를 막 뿌려놓고 나서 나중에 부작용에 대한 회자가 될 때, 화폐를 많이 뿌려놓은 부작용에 대한 회자가 될 때 부각이 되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내다보고 미리 얘기를 드렸던 거고, 그게 지금 이 종목의 때가 된 거죠. 반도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 제가 2020년 상반기에 서버 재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았죠. 2020년 상반기는. 막 구글, 아마존, 막 페이스북이 혹시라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반도체 공급을 못할까봐 대량 주문을 해놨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실적이 좋았죠. 근데 너무 주문을 많이 해놔서 2020년 하반기에 재고가 너무 충분하니까 미국의 나스닥 업체들이, 그러니까 수요가 줄어들고 주문량이 급감하고 현물 가격이 막 빠지죠. 반도체 현물 가격이. 하지만 이 코로나가 지속되고 언택트가 지속되고 그리고 그게 소진이 되니까 지금 어떻게 돼요? 다시 날개 돋친 듯이 팔리는 거죠. 그래서 작년 이제 2020년 하반기에 얘기했던 거는 어차피 서버 재고 감소는 너무 상반기에 확충을 해놨기 때문이고 수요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시간만 지나면 공급 측면에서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2020년 가을 이후부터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거죠.
마찬가지로 건설주도 똑같습니다. 2018년, 19년 막 이럴 때 건설주가 왜 내려갔죠? 첫 번째는 최저임금 인상이 돼서 비용 단가가 늘어났고, 그 다음에 건축 인허가가 굉장히 감소했죠. 이 인허가가 선행지표인데 인허가가 계속 감소하고, 그 다음에 공급 축소 기조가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까 건설주는 한 2018년, 19년에는 막 바닥을 찍고 계속 내려갔죠. 근데 공급이 축소되니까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올라가죠. 가격이 올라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인건비 올라가고 뭐 비용 올라가고 이런 건 별 부담이 안 되는 거죠. 가격이 막 이렇게 올라갔는데. 그 다음에 집값을 못 잡으니까 어떻게 해요? 정부가 공급 확대 전략으로, 공급 확대 기조로 틀어가 버리는 거죠. 2018년, 19년에는 인건비 올라가니까 마진 줄어드는 거 아니야 걱정하고, 그죠? 노조 걱정하고, 그 다음에 공급 축소 걱정하고, 인허가 안 내주는 거 걱정을 하다가 이제는 정부가 인허가를 막 내주려고 그러고, 그죠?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택가격이 인건비 비용 전가가 이제 뭐 어려운 상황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건설주가 막 끝도 없이 올라가죠. 여기서 잘 생각해 보면 2018년, 19년에는 건설주가 환경이 안 좋아서 계속 내려가지만 건설주 환경이 안 좋아서 공급이 축소되면 가격은 올라가고, 가격이 올라가면 다시 공급 확대 전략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공급이 이 건설주가 안 좋았을 때 2018년, 19년일 때 당연한 거지만 건설주가 안 좋으면 가격은 오르고, 그러면 나중에 향후에 공급 확대 전략으로 바뀌고, 그럼 얘네들이 GS건설, 자이SND, 그다음에 시멘트 관련주, 동양시멘트, 성신양회, 쌍용양회 이런 것들이 다시 이제 부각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어떤 주식을 잡아야 되냐면, 일단 첫 번째는 그냥 구조적으로 경쟁력이 있는 종목을 찾아야 돼요. 공급 측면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내가 시멘트를 만드는데 내 시멘트가 막 아파트 막 20년 넘어가니까 시멘트가 막 크랙이 생긴다. 그리고 좀 부실하다. 물성이 안 좋다. 그러니까 이게 공급 측면에서의 뭔가 문제가 있는 거면 아예 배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급 측면에서는 반드시 시장에서 1, 2위 정도의 경쟁력을 유지해야 됩니다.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자기의 때를 기다리는 종목을 가져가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답답한 게 유행 타는 종목을 너무 찾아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격이 오른 거는 후행이거든요. 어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오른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가격이 오르니까 그 원인을 찾아봐요. 근데 사실 이게 이해도 가는 게 가격이 오르면 정보가 쏟아져 내려옵니다. 주식시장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주가가 막 3배, 4배 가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우와 얘기를 하게 되고 신문 기사도 주가가 간 거를 써야 클릭이 나옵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2019년 연말에 2차전지 배터리 간다고 막 정말 노래를 부르고 막 그 난리를 쳐도 삼성 SDI 20만 원, LG화학 20만 원 초반에 잡았는데 그 난리를 치고 막 일진 머티리얼즈 다 들여도 구독이 안 나옵니다. 가입자도 안 나오고 클릭도 안 나와요. 왜? 이슈가 안 되니까. 하지만 진짜 돈 벌게 해주는 사람은 미리 말하는 사람이지 간 거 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구독이나 좋아요나 클릭은 무조건 간 거 잘 설명하는 사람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렇게 주식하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갈 거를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갈 거를. 그리고 공급 측면에서 굉장히 우수한 기업이고, 두 번째는 향후에 자기만의 때를 기다리는 기업. 근데 그 때가 뭔지 여러분이 그거를 조사를 잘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주식이 별거 없습니다. 주식 별거 없어요. 공급과 수요가 기가 막히게 잘 맞으면 날아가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랑 대만이랑 일본 업체들이 2011년 이럴 때 디램 가지고 치킨 게임을 하잖아요. 이거는 어떤 문제냐면 공급 측면의 문제예요. 제품 품질과 단가를 낮추는 싸움인 거예요. 그거는 공급 측면에서의 문제입니다. 그럼 이런 주식 건드리면 안 돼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언제 건드리냐? 대만이 망해가고 일본이 망했을 때, 그러니까 공급 측면에서 이슈가 끝났을 때 그때부터 이 종목을 보는 겁니다. 근데 공급은 독점이고 제품의 질은 좋은데 수요가 안 받쳐져서 주가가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는 유심히 봐야 됩니다. 왜? 수요가 폭발할 때 얘는 독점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급과 수요를 음양의 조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제일 먼저는 공급의 질이 좋아야 되는 회사. 근데 자기만의 때를 기다리면서 산업 자체 수요가 폭발하기를 기다리는 회사. 이거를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인가, 어떤 때를 기다리는 것인가, 그거를 반드시 조사하시고 그거에 리서치의 역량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도 주식으로 아주 큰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